샬롬! 9월 4주 하늘바람교회 유초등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사랑의 하나님. 히즈쇼 count start. Yeah. 10, 9, 8, 7, 6, 5, 4, 3, 2, 1. 히즈쇼 worship. 히즈쇼 Bible chant. 하나님 말씀, 날 향한 사랑, 신나게 외워볼까? 오늘 외울 말씀은
1,
2, 3, 4.
잠언 3장 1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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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조금 더 쉽게 보자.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Let's go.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다 외웠다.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코로나로 교회에서 예배를 못 드리고 있는데 집에서 엄마와 아빠와 함께 바른 마음과 바른 자세로 온라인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학교와 어린이집도 못 가고 좀 답답할 텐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건강하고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귀 쫑긋하고 잘 듣고 마음에 잘 새겨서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린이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주성미 사모님 늘 건강하며 영적으로 충만하여 저희와 나눌 것이 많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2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다 함께 큰 소리로 읽어봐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코로나로 교회에서 예배를 못 드리고 있는데 집에서 엄마와 아빠와 함께 바른 마음과 바른 자세로 온라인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학교와 어린이집도 못 가고 좀 답답할 텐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건강하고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귀 쫑긋하고 잘 듣고 마음에 잘 새겨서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린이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말씀을 전하시는 주성미 사모님 늘 건강하며 영적으로 충만하여 저희와 나눌 것이 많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코로나로 교회에서 예배를 못 드리고 있는데 집에서 엄마와 아빠와 함께 바른 마음과 바른 자세로 온라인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학교와 어린이집도 못 가고 좀 답답할 텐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건강하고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을 정복하지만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쫓아내지 않는 죄를 짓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때 완전하게 쫓아내지 못한 가나안 족속들이 콕콕 찌르는 가시처럼 이스라엘을 괴롭힐 거라고 하시지.
오늘 말씀을 귀 쫑긋하고 잘 듣고 마음에 잘 새겨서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린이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주성미 사모님 늘 건강하며 영적으로 충만하여 저희와 나눌 것이 많도록 지혜를 더하여
다 쫓아버리라니까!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고 난 후에 하나님을 알고 있던 세대들은 하나님을 믿었지만 그 다음 세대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모든 일들을 다 잊어버리게 되지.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며
저런 의리 없는 사람들.
그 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후손들은 애굽 땅에서 노예로 지내던 이스라엘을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을 버리고 완전히 멸하지 못했던 가나안 족속들의 신들을 믿고 우상에게 절하며 하나님께 죄를 범하게 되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코로나로 교회에서 예배를 못 드리고 있는데 집에서 엄마와 아빠와 함께 바른 마음과 바른 자세로 온라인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가나안 우상들이 나처럼 잘생겼나 보군.
학교와 어린이집도 못 가고 좀 답답할 텐데
오호호호.
아우, 속 터져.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건강하고 즐겁게 지낼 수
그러면 또 망한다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을 돌이키기 위해 하나님은 주변의 노략자들과 모든 대적들을 사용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혼내시지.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귀 쫑긋하고 잘 듣고 마음에 잘 새겨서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린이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에? 왜 혼내요? 이스라엘을 사랑한다면서요.
말씀을 전하시는 주성미 사모님 늘 건강하며 영적으로 충만하여 저희와 나눌 것이 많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노략자들과 대적들이 괴롭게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다시 찾게 되는데, 하나님은 그럴 때마다 사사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지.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사사는 왕이 있기 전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 세우신 지도자들이었어.
아멘.
우리가 잘 아는 삼손도 사사 중 한 명이지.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을 기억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코로나로 교회에서 예배를 못 드리고 있는데 집에서 엄마와 아빠와 함께 바른 마음과 바른 자세로 온라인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우리 친구들 말씀 속으로 다 같이 Let's go! 친구들, 여기는 어디일까요?
학교와 어린이집도 못 가고 좀 답답할 텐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건강하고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쭈니의 그런데 방에 물건이 제자리에 놓여 있지 않네요. 의자는 넘어져 있고 책상 위의 책들은 바닥에 놓여 있고 정리가 되어 있지 않아요.
오늘 말씀을 귀 쫑긋하고 잘 듣고 마음에 잘 새겨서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린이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그대로 놔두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말씀을 전하시는 주성미 사모님 늘 건강하며 영적으로 충만하여 저희와 나눌 것이 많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방은 점점 더 지저분해지겠지요. 우리 친구들은 물건을 사용하고 제자리에 가져다 놓고 있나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쭈니가 처음부터 물건을 이리저리 놓으며 방을 지저분하게 하려고 했을까요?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닐 거예요. 지금은 졸리니까 나중에 정리해도 되겠지?
하나님, 우리 친구들 코로나로 교회에서 예배를 못 드리고 있는데 집에서 엄마와 아빠와 함께 바른 마음과 바른 자세로 온라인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이따가 또 쓸 건데 그냥 여기 내버려둬도 돼! 라는 마음에서 하나 둘씩 정리하지 않다 보니 이렇게 지저분해진 게 아닐까요? 이렇게 부모님의 약속을 잊고 한두 번 정리하지 않다 보면 방은 금방 지저분하게 되어 있어요.
학교와 어린이집도 못 가고 좀 답답할 텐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건강하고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방을 깨끗하게 사용하려면 반드시 그때그때 물건을 제자리에 놓아야 해요.
오늘 말씀을 귀 쫑긋하고 잘 듣고 마음에 잘 새겨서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린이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오늘은 귀찮으니 치우지 않아도 괜찮겠지라는 마음은 금방 방을 지저분하게 만들 수 있어요.
말씀을 전하시는 주성미 사모님 늘 건강하며 영적으로 충만하여 저희와 나눌 것이 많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여러분은 부모님의 말씀을 잘 지키며 사용하고 있나요? 여기 한두 번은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물건을 제자리에 놓지 않았던 쭈니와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에 들어간 이후 하나님께서 모두 쫓아내라고 했던 이방인들을 쫓아내지 못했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코로나로 교회에서 예배를 못 드리고 있는데 집에서 엄마와 아빠와 함께 바른 마음과 바른 자세로 온라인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경고하셨어요.
학교와 어린이집도 못 가고 좀 답답할 텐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건강하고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오늘 말씀을 귀 쫑긋하고 잘 듣고 마음에 잘 새겨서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린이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말씀을 전하시는 주성미 사모님 늘 건강하며 영적으로 충만하여 저희와 나눌 것이 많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사사기 2장 2절 3절 말씀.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있는 이방인들을 쫓은 후 땅을 정복하라는 임무를 주셨어요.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을 열심히 정복해 갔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코로나로 교회에서 예배를 못 드리고 있는데 집에서 엄마와 아빠와 함께 바른 마음과 바른 자세로 온라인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하지만 전쟁이 계속되면서 몸도 마음도 지치자 정복하는 일을 게을리했어요. 우리보다 강해 보여 라는 핑계를 대거나 싸움이 불리한 지역이야 라는 이유를 대며 전쟁을 하지 않았던 거예요.
학교와 어린이집도 못 가고 좀 답답할 텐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건강하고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그리고 포로를 살려두거나 풀어주어서 가나안 땅에 이방인을 남겨두었어요.
오늘 말씀을 귀 쫑긋하고 잘 듣고 마음에 잘 새겨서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린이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행동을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순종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을 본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꾸짖으셨어요.
말씀을 전하시는 주성미 사모님, 늘 건강하며 영적으로 충만하여 저희와 나눌 것이 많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절대 이 땅에 이방인과 언약도 맺지 말고 그들이 믿고 있는 신들의 제단도 모두 없애버리라고 했는데 너희는 나의 목소리를 듣지 않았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결국 너희는 너희가 남겨놓은 가나안 사람들에게 고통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코로나로 교회에서 예배를 못 드리고 있는데 집에서 엄마와 아빠와 함께 바른 마음과 바른 자세로 온라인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놀라서 바로 하나님께 회개했어요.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 여호수아와 장로들이 죽고 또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을 보았던 이스라엘의 조상들이 죽은 후 백성들은 다시 이방의 다른 신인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어요.
학교와 어린이집도 못 가고 좀 답답할 텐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건강하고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귀 쫑긋하고 잘 듣고 마음에 잘 새겨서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린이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너무너무 화가 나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방인의 손에 붙여 고통을 받도록 했어요.
말씀을 전하시는 주성미 사모님, 늘 건강하며 영적으로 충만하여 저희와 나눌 것이 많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잊은 백성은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통해 살아가는 백성이기 때문이에요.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으로 살아가는 백성이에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코로나로 교회에서 예배를 못 드리고 있는데 집에서 엄마와 아빠와 함께 바른 마음과 바른 자세로 온라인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그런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아요. 또한 순종하지 못한 단 한 가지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질 수 있다는 것 또한 잊지 않았으면 해요.
학교와 어린이집도 못 가고 좀 답답할 텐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건강하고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이방인을 남겨놓은 것이 처음에는 작은 일이었지만 그것은 시간이 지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을 잊은 백성으로 만들어버렸어요.
오늘 말씀을 귀 쫑긋하고 잘 듣고 마음에 잘 새겨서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린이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말씀이라면 반드시 지켜내야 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해요.
말씀을 전하시는 주성미 사모님, 늘 건강하며 영적으로 충만하여 저희와 나눌 것이 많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이것이 바로 우리를 죄로부터 보호하는 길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할 때 그런 우리의 순종과 노력을 하나님은 기뻐하실 거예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거야 하는 친구들만 예쁜 손, 기도손, 짝짝 기도손.
하나님, 우리 친구들 코로나로 교회에서 예배를 못 드리고 있는데 집에서 엄마와 아빠와 함께 바른 마음과 바른 자세로 온라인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 들은 것을 잘 기억하여서 말씀에 순종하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학교와 어린이집도 못 가고 좀 답답할 텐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건강하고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 이방인에게 고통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살지 않고 믿음으로 순종하여서 주님의 약속하신 것들을 누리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귀 쫑긋하고 잘 듣고 마음에 잘 새겨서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린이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은우, 선우, 민준이, 승준이, 하윤이, 우리 하늘바람 친구들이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고 있지만 다시 만나 함께 예배할 날을 기대하게 하시고 몸과 마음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주성미 사모님, 늘 건강하며 영적으로 충만하여 저희와 나눌 것이 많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광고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1번, 함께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모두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코로나로 교회에서 예배를 못 드리고 있는데 집에서 엄마와 아빠와 함께 바른 마음과 바른 자세로 온라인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2번, 다음 주도 영상 예배로 함께 드려요. 3번, 이번 주는 추석 연휴가 있어요.
학교와 어린이집도 못 가고 좀 답답할 텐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건강하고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귀 쫑긋하고 잘 듣고 마음에 잘 새겨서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린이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말씀을 전하시는 주성미 사모님, 늘 건강하며 영적으로 충만하여 저희와 나눌 것이 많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코로나로 교회에서 예배를 못 드리고 있는데 집에서 엄마와 아빠와 함께 바른 마음과 바른 자세로 온라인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학교와 어린이집도 못 가고 좀 답답할 텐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건강하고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오늘 말씀을 귀 쫑긋하고 잘 듣고 마음에 잘 새겨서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린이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주성미 사모님, 늘 건강하며 영적으로 충만하여 저희와 나눌 것이 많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참 좋으신 하나님.